재봉틀 밑실 거는 순서를 해보겠습니다. 안내걸이 뒤쪽에서 앞쪽으로 이렇게 껴주시고, 그 다음에 안내걸이 구멍 두 개 중에 하나만 뒤쪽에서 앞쪽으로 끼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안내걸이에 꽂아서 원반에 돌려주시고 위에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주신 다음에, 자, 이 실을 한번 잡아주신 다음에 윗실 장력 조절기 원반 사이에 쏙 들어가게 껴주시고, 자, 여기 옆에 철사 있습니다. 철사에 걸어주신 다음에 안내걸이에 내려서 여기 안내걸이에 올라온 다음에, 자, 여기 실채기에 들어갈 수 있게끔 꽂아주시고, 그 다음에 안내걸이에 또 꽂아주신 다음에 여기에 안내걸이에 걸고, 자, 바늘은 때 껴주시면 되는데 바깥에서 안쪽으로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밖에서 안쪽으로 껴주시면은 이게 밑실 거는 순서가 지금 끝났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밑실을 묵집에 집어 넣고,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자, 밑실이 잡았을 때는 매달려 있는 상태고 털었을 때 내려가는 정도가 가장 이상적인 밑실의 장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장력을 맞춰 주신 다음에, 자, 밑에 가마에다가 이 북집을 집어넣을 건데 뚫린 구멍이 위로 향하게 해주시고, 자, 돌림바퀴를 돌린 다음에 실채기랑 바늘대가 위로 올라가게 만들어 주신 상태가 가마가 정위치에 와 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얘를 북집을 가마 속에 살짝 걸친 다음에 똑 소리나게 확인해 주시고, 자, 그리고 여기 문을 닫은 상태에서, 자, 왼손으로 실을 잡아준 상태에서, 자, 발판 살짝 밟으시고 돌림바퀴를 돌려주시면은 밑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렇게 해준 상태에서 노루발 사이에다가 실을 뒤쪽으로 보내주시면은 실 거는 순서가 준비가 다 된 상태가 되겠습니다.